지금부터는 카카오를 둘러싼 최근 이슈와 그 이슈들이 앞으로 주가에 어떤 방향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전망 중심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이번 내용은 숫자나 지표보다는 구조와 흐름 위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최근 카카오 관련 이슈의 핵심은 단기 모멘텀보다는 체질 개선과 방향성 재정립에 가깝습니다. 한동안 시장에서 카카오는 성장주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정적인 가치주로 평가받지도 못하는 애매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기대감은 줄어들었고 규제와 실적 부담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주가의 눌림을 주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시장에서 다시 카카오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과거처럼 무작정 확장을 하는 국면이 아니라 선택과 집중을 통해 수익성 중심으로 구조를 재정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기간에 폭발적인 주가 상승을 만들 재료는 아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바닥을 다지는데 중요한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광고, 콘텐츠 커머스 등 핵심 사업부를 중심으로 효율성을 높이려는 움직임은 비용 구조 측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요소입니다. 시장은 이제 단순한 이용자 수 증가보다 실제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인지에 더 집중하고 있고, 이 기준에서 보면 카카오는 여전히 국내 플랫폼 중 영향력이 큰 기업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시장 전반의 분위기입니다. 금리, 글로벌 증시 흐름, 그리고 대형 기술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완전히 회복된 상태는 아니지만 최악의 공포 국면은 지났다는 인식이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과거에 과도하게 눌렸던 대형 플랫폼주들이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카카오는 이런 국면에서 대표적인 후보군 중 하나로 언급됩니다. 이미 한 차례 큰 조정을 겪었고 기대감이 상당 부분 제거된 상태이기 때문에 악재엔 둔감해지고 호재엔 비교적 민감해질 수 있는 위치입니다. 다만 이 과정은 빠른 상승이 아니라 시간이 필요한 흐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향후 전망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강한 재료 하나로 급등하는 그림보다는 실적 확인과 함께 천천히 신뢰를 회복해가는 시나리오가 현실적입니다. 시장이 원하는 것은 화려한 말이 아니라 숫자이고 분기별 실적에서 얼마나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느냐가 중요해질 것입니다. 중장기 관점에서는 카카오가 여전히 국내 플랫폼 생태계의 중심에 있다는 점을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메신저 기반의 확장성, 콘텐츠와 금융, 커머스까지 연결되는 구조는 한 번에 사라질 수 있는 경쟁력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 가치를 시장이 언제 다시 인정해주느냐의 문제입니다. 이런 종목의 특징은 방향이 나오기 전까지는 지루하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방향이 한번 잡히면 생각보다 빠르게 분위기가 바뀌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막연한 기대보다는 본인의 전략과 기준을 명확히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개별적인 대응 전략이나 보유 여부에 대한 판단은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금 상황, 투자 기간, 리스크 감내 수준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이런 부분은 영상 하나로 정답을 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관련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상황 상담이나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2701-6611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상황에 맞춰 현실적인 대응 방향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지금 시점의 카카오는 당장 뭐가 터질 종목이라기보다는 서서히 다시 보게 되는 종목에 가깝습니다. 시장이 완전히 등을 돌렸다면 오히려 편했겠지만 아직 기대와 의심이 공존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감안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정리하면 최근 이슈는 단기 재료보다는 구조적인 변화에 가깝고 향후 전망 역시 단숨에 위로 쏘는 그림보다는 단계적인 회복 가능성에 무게가 실립니다. 이 과정에서 흔들림은 분명히 나올 수 있고 그 흔들림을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본인 상황에 맞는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2701-6611로 문의 주셔서 직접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같은 구간일수록 혼자 판단하다가 애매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지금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가 반드시 잡아야 할 기회, 그리고 그 기회를 현실적으로 내 계좌에 적용하는 가장 빠른 방법을 정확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종목 추천을 드리는 영상이 아닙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즉 급등 기대 종목을 빠르게 포착해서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제공드리는 서비스 안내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 혜택을 지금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있는 번호 010-2701-6611 여기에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끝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다른 투자자들이 알기 전에 주가가 터지기 직전의 힌트와 타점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끼는 어려움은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고민입니다. 뉴스는 매일 쏟아지고 테마는 하루가 멀다 하고 바뀌는데 어떤 종목이 진짜 올라갈 종목인지 판단이 잘 안 됩니다. 그럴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커뮤니티 글이나 유튜브 영상만 보고 따라가다가 시간과 돈을 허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종목 그 자체가 아니라 언제 움직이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대장주가 이미 급등하고 있는 타이밍에 뒤늦게 따라 붙으면 대부분 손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대장주가 움직이기 직전 거래량이 살짝 붙는 구간, 세력의 매집 흔적이 보이는 구간을 잡아낼 수 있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영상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그 움직이기 직전의 타이밍을 여러분이 직접 포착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저희가 그걸 대신 잡아드리기 때문입니다. 급등 주식엔 반드시 특정 패턴이 존재합니다. 거래량의 증가폭, 장중 수급의 방향, 미세한 호가 움직임, 기관과 외국인의 회전율 변화, 특정 캔들 패턴, 하단에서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는 위치 등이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런 흐름을 초보자나 직장인이 장중에 계속 보고 판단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전용 급등 기대 종목 알림 서비스를 제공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 서비스는 단순히 이 종목 올라갑니다 하는 무책임한 안내가 아닙니다. 매일 시장이 열리면 주도 섹터의 흐름을 먼저 체크하고 어떤 테마의 수급이 붙는지, 어떤 종목에 매집 신호가 보이는지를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2차전지, AI, 로봇, 반도체, 방산, 전기차, 바이오 등 그날그날 수급이 몰리는 분야가 달라지는데 이 변화를 일반 투자자가 실시간으로 따라잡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를 데이터 기반으로 실시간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몰리는 초입 혹은 돌파 직전 구간을 감지하면 그 즉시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로 오는 안내를 보고 진입 타점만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직접 시장을 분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중에 차트만 들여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테마와 이슈를 매번 다시 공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먼저 움직이는지이고 그걸 저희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급등 기대 종목 알림 서비스의 핵심 가치입니다. 특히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큽니다. 예전처럼 천천히 올라가는 장이 아니고 하루 만에 8%, 12%, 20%씩 움직이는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들은 상승한 이후에야 알게 되고 이미 고점 근처에서 따라붙다 손실을 봅니다. 이건 개인 투자자에게 가장 흔한 패턴입니다. 올라간 종목을 보며 저걸 왜 나는 못 탔지? 하다가 뒤늦게 진입해서 물리고 결국 손해를 보고 나면은 다음 기회를 놓칩니다. 그런데 이 반복되는 문제가 왜 생길까요? 이유는 매우 단순합니다. 급등 직전을 잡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구독자분들께 직접 알림을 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은 특정 신호를 보여주는데 그 신호를 매번 장중에 잡아내는 것은 오랜 경험과 전문적인 분석 시스템이 없으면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만 전달받는 것은 누구나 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자 하나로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은 지금 시장에서 당일 혹은 단기간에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구독자 전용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흔히 하는 또 하나의 고민은 내가 이걸 사도 되는 가격인지 너무 높은 건 아닌지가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순 종목 안내가 아니라 해당 종목의 적정 진입 구간, 손절 기준, 목표 구간 등 기본적인 방향성까지 함께 안내드립니다. 이를 통해 무리한 추격 매수를 막고 불필요한 단타 진입을 줄이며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드립니다. 급등 종목이라고 해도 잘못 들어가면 손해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타점에서 들어가면 확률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대장주와 개별 테마주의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대장주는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가장 안정적으로 상승 추세를 만듭니다. 반면 개별 테마주는 파급력은 크지만 변동성이 강합니다. 이 두 가지 성격을 동시에 이해해야 최적의 진입 타점을 잡을 수 있고 이것이 초보자에게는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 두 가지를 모두 분석해 구독자 여러분에게 지금 어떤 종목이 더 유리한지를 바로 알려드립니다. 구독자 전용 알림을 받게 되면 장점은 매우 큽니다. 첫째, 시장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방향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급등 직전 종목만 선별되기 때문에 시간 대비 효율이 높습니다. 셋째, 복잡한 분석을 직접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넷째, 장중에 바쁜 직장인이나 단타 경험이 부족한 초보자도 쉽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다섯째, 감정적 매매를 줄이고 안정적인 매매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무서운 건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를 벗어나면 안정감이 생기고 그 안정감이 수익으로 이어집니다. 이 모든 혜택을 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010-2702-6611 여기로 급등이라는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구독자 전용 알림 리스트에 등록되고 실시간 급등 종목 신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알림을 받고 계시며 실제로 단기간에 좋은 성과를 보셨다는 피드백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장중에 움직임이 감지되면 즉시 알림이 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몇 시간, 때로는 하루 먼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정보 차이가 아닙니다. 타이밍 차이입니다. 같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먼저 행동한 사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급등 직전에 들어가고 있고 누군가는 이미 올라간 뒤 뒤늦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에 서고 싶으신가요? 그리고 그 선택은 지금 문자 한 통으로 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실시간 급등 기대 종목 구독자 전용 서비스입니다. 대장주, 급등주, 개별 테마주까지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안내드립니다. 010-2701-6611 여기로 급등이라고 보내기만 하시면 됩니다.